안녕하세요, 오분임장입니다. 오늘 임장해볼 지역은 일산 장항지구입니다. 일산 신도시는 저희 오분임장이 여러 번에 걸쳐서 다뤘었는데요. 오늘은 그런 일산에 떠오르는 택지 장항지구를 임장해보려 합니다. 고양시의 일산 신도시는 일 기 신도시들 중 분당 평촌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나 장항지구는 새롭게 조성되는 택지인 만큼 기대감이 큰데요. 과연 장항지구 인근은 어떤 모습일지 저희 오분임장이 임장해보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장항지구는 위로는 킨텍스가 있는 서구의 일산 신도시가, 오른쪽으로는 동구가 있는 동일산이, 아래와 왼쪽으로는 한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 장항지구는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는 일 기 신도시인 일산 내에서 기대주로 떠오르고 있는 택지지구인데요. 지티엑스에이와 일자리 호재로 앞으로도의 전망도 유망한 지역입니다. 과연 현재 장항지구는 어떨지 오분임장 고양시 일산 장항지구 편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양시 전체 인구는 백칠만 오천 명 수준이고 수원시, 용인시와 함께 특례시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중 장항지구 권역인 장항동, 대화동, 주엽동, 마두동, 백석동에는 모두 이십일만 명 정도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고양시의 세대수 추이를 보시면 과거 이천십구 년 엄청난 세대수 상승률을 보였지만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닌 적은 수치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에 있기 때문에 긍정적입니다. 인구 전출을 보시면 전입은 파주시, 은평구, 강서구, 마포구, 김포시 순으로 많고 전출은 파주시, 은평구, 김포시, 서구, 마포구 순으로 많습니다. 즉 장항지구를 포함한 고양시는 위쪽에 파주시, 우측에 은평구와 영향을 가장 많이 주고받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고양시 전체 공급량은 올해에만 수요 수준의 공급이 있을 뿐 내년부터 쭉 공급이 반토막 수준인 상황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 분위기를 나타낸 미분양을 보시면 전체 미분양이 칠십일 채, 이중 준공후 미분양이 칠십일 채로 미분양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영향을 많이 주고받는 파주시는 올해 수요 대비 세 배의 공급이 있으며 내년과 내후년에도 공급 기조가 꾸준히 이어집니다. 그 다음으로 서울의 은평구는 작년인 이천이십삼 년에 굉장히 많은 공급이 있었지만 올해부터 쭉 공급 절벽에 가까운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장항지구가 속한 고양시 자체적으로 공급은 굉장히 부족한 편이지만 상대적 하급지인 파주의 공급이 많고 상대적 상급지인 은평구의 공급이 전무하다는 점은 수급상에서의 호재이기 때문에 고양시, 특히 장항지구 입장에서 주변 공급의 악재는 없다고 보시는 것이 맞겠습니다. 장항지구 인근의 상권을 확인해 보시고요. 킨텍스 북쪽으로 일부 상권이 있는데 이쪽은 상가주택 상권으로 상권의 밀집도나 균질성이 다소 떨어지는 편입니다. 또한 주엽역 인근으로도 상권은 잘 형성되어 있는데 우리가 흔히 떠올릴 수 있는 양질의 일기 신도시 상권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포레나 킨텍스, 킨텍스 원시티 주상복합에도 일부 업장들이 위치해 있으며 오른쪽 원마운트, 왼쪽 이마트 트레이더스, 위쪽에 현대백화점과 홈플러스 등 역상권과는 다소 거리가 멀지만 킨텍스 자체적으로도 상권의 퀄리티는 훌륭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학원가를 확인해보시면 주엽역 인근에 어느 정도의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지만 생활형 학원가라 보시는 것이 맞습니다. 이보다는 북쪽에 후곡학원가가 있는 일산역 아래쪽을 주목하셔야겠는데요. 지난번 북일산 임장 때 잠시 말씀드렸던 백마학원가는 고등학교 학군이, 오늘 임장지역인 장항지구 인근 후곡학원가는 초중학교 학군이 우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학교로는 문촌마을의 오마중학교가 일산 전체를 통틀어도 가장 선호되는 중학교이며 고등학교로는 일산대진고가 유명합니다. 다음으로는 장항지구 인근의 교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철도를 보시면 삼 호선이 왼쪽 대화역에서부터 시작하여 주엽역을 지나 동일산, 대곡역이 있는 덕양구를 거쳐 서울의 은평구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삼 호선은 장항지구에서는 도보로 접근하기는 다소 아쉬우며 사실상 지금은 지하철 역세권 지역은 아니라 보셔야겠습니다. 하지만 곧 지티엑스-A가 킨텍스로 개통되기 때문에 그 어떤 지하철보다 강력한 철도 노선이 깔릴 예정입니다. 장항지구의 도로교통은 다음과 같습니다. 동쪽으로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가 지나가며 이천이십 년 평택파주고속도로가 개통됨에 따라 지난 임장지역이었던 북일산에 있는 일산동구를 직접 관통하게 됐습니다. 국도로는 자유로로 유명한 칠십칠 번 국도가 지나가는데요. 고양시는 자유로, 제이자유로, 고양대로, 중앙로 등 현재 철도는 다소 아쉽지만 도로 인프라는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장항지구 인근의 편의시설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화동의 고양종합운동장, 대화동의 인제대학교 백병원, 대화동의 킨텍스, 이마트 트레이더스, 대화동의 현대백화점과 홈플러스, 원마운트, 장항동의 일산호수공원, 장항동의 라페스타 웨스턴돔, 장항동의 롯데백화점, 장항동의 홈플러스, 롯데시네마, 씨지브이가 있습니다. 이제 호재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호재입니다. 첫 번째는 지티엑스-A입니다. 지난 오 분 임장이 임장기들에서 다수 등장했던 수도권 광역급행철도로 가장 좋은 노선도와 사업성 그리고 속도를 자랑하는 지티엑스-A가 킨텍스의 가장 중요한 교통호재입니다. 북쪽의 운정신도시에서 출발하여 킨텍스를 지나 강남의 삼성역을 거쳐 아래로는 동탄으로 이어집니다. 지난 삼월 동탄에서 수서 구간이 개통했으며 킨텍스가 있는 북쪽 구간은 올해 연말에 개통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인천 이 호선 일산 연장입니다. 현재 인천 서구의 구검단으로 노선이 되어 있는 경전철인 인천 이 호선을 불로지구를 거쳐 김포를 통과해 킨텍스를 지나 일산역으로 잇는 노선입니다. 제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된 노선이며 이천이십구 년 착공하여 이천삼십오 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개발 호재입니다. 첫 번째는 고양 일산 테크노밸리입니다. 일산 서구 대화동 킨텍스 아래쪽으로 조성되는 팔천억 규모의 도시개발 사업입니다. 이천십육 년 말 준공을 목표로 하며 공동주택보다는 일자리가 더 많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킨텍스와 지리적으로 연담화되어 미디어, 방송연구소 등이 입점할 계획이며 킨텍스역의 지티엑스-A, 자유로, 제이자유로 등 교통인프라와 맞닿아 장점이 극대화됩니다. 그동안 일자리가 부족했던 고양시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반가운 호재입니다. 두 번째는 킨텍스 제삼 전시장입니다. 국내 최대 전시 면적의 킨텍스는 아직 미완성인데요. 이제 곧 제삼 전시장 착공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일 전시장과 이 전시장을 합쳐 총 십만 팔천 제곱미터의 전시 면적을 가지고 있는데 제삼 전시장이 지어지면 총 십칠만 팔천 제곱미터의 세계 이십오 위권 규모로 확장될 예정입니다. 여기에 킨텍스는 향후 앵커 호텔을 건립할 예정이며 호텔의 경우 이천십오 년 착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장항지구 인근에서 세 곳의 아파트를 꼽았습니다. 장항지구는 충분히 좋은 지역이지만 아직 아파트가 모두 들어서지 않은 만큼 인근의 생활권을 같이 보여드릴 수 있는 아파트까지 선정하여 소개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저희 오분임장의 스타일을 아시겠지만 특정 지역 및 단지에 대한 추천이 아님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아파트는 킨텍스 원시티입니다. 이천십구 년식의 신축으로 세 개 블록 총 이천삼십팔 세대 대규모 단지 아파트입니다. 평당가는 삼천사백만 원대입니다. 구평 기준 십이억 사천에서 십칠억 호가를 보이며 실거래 최고가는 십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킨텍스 원시티는 킨텍스 인근에서 가장 대장급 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 블록 이백구십칠 세대, 이 블록 구백오십구 세대, 삼 블록 칠백팔십이 세대를 모두 합쳐 총 이천 세대가 넘으며 구평 역시 한때 십오억이 넘었을 만큼 고양시 전체에서도 인정받는 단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가장 큰 장점은 역시 지티엑스-A 킨텍스역이 바로 단지 앞에 들어선다는 점이며 인근으로 킨텍스 전시장, 원마운트, 현대백화점, 이마트 트레이더스, 호수공원 등 상권과 자연환경 인프라가 훌륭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 아쉬운 점이라면 배정학교인 한류초가 선호초등학교이긴 해도 다소 멀다는 점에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단점이 크게 느껴지지 않을 만큼 입지는 고양시 전체에서도 가장 좋은데요. 현재 서울에서 커지고 있는 상승 연기가 수도권으로 퍼진다면 경기 북부에서는 가장 먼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곳이 킨텍스, 그 중에서도 원시티 단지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아파트는 고양 장항 아테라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입주 예정이며 총 칠백육십 세대 중소규모 단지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분양가와 평당가 등은 아직 공개되지 않아 알기 어렵습니다. 고양 장항 아테라는 오늘의 메인 임장구역인 장항지구에 공급되는 신축 단지인데요. 입지와 가격에서 확실히 강점을 가져가는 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입지를 보자면 향후 지티엑스-A 킨텍스역과 인근의 상권 인프라를 북쪽에 두고 있으며 오른쪽으로 일산 호수공원, 아래로는 한강이 펼쳐져 있고 왼쪽으로 향후 고양 테크노밸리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또한 단지에 초인접하여 향후 유치원과 초등학교가 설립될 예정이라 실수요자들의 선호가 높을 예정입니다. 여기에 장항지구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인근의 신축 단지들 대비 훨씬 합리적인 가격으로 청약이 가능할 것이라 예상되기에 앞에서 말씀드렸듯 입지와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을 것이라 판단되는 단지입니다. 곧 분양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팔로우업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단지는 후곡 십오 단지 권영입니다. 장항지구 인근에서 마지막으로 소개드린 단지는 후곡 십오 단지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식의 구축으로 총 칠백육십육 세대 중소규모 단지 아파트입니다. 구평 기준 육억에서 칠억 호가를 보이며 실거래 최고가는 칠억 팔천칠백만 원입니다. 후곡 십오 단지는 사실 장항지구 인근이라고 보기엔 거리가 약간 있는데요. 경의중앙선 일산역과 인접해 있으면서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면 삼 호선 주엽역이 있는 단지입니다. 단지 바로 밑에는 경기 북부의 명문학군 후곡학원가가 펼쳐져 있으며 단지 바로 위에 고양시내초를 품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후곡 십오 단지의 가장 큰 장점은 통합재건축을 추진 중이라는 것에 있습니다. 향후 통합재건축이 된다면 일산 내에서도 대장급 단지 중 하나가 될 거란 전망입니다. 오늘은 고양시 일산의 장항지구를 임장했습니다. 장항지구 생활권이라 할 수 있는 장항동, 대화동, 주엽동, 마두동, 백석동 일대는 일산뿐 아니라 고양시 전체에서도 대장급 지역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우위에 대한 인식은 올해 말 지티엑스-A가 킨텍스로 개통된다면 더욱 공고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연 장항지구는 지티엑스와 테크노밸리, 영상밸리, 킨텍스 제삼 전시장 등 수많은 호재에 힘입어 모두의 기대처럼 승승장구할 수 있을지, 아니면 경기 북부라는 지역적 특수성으로 조금은 힘든 시간을 보낼지 오분임장 고양시 일산 장항지구 편을 다시 한번 꼼꼼히 시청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고양시의 장항지구 인근 장항동, 대화동, 주엽동, 마두동, 백석동을 임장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알고 싶은 지역을 달아주세요. 오분임장이 오 분 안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